자, 오늘 천재 이재영 일과의 삼 수업 시작할게요. Top four tips. 어, 중요한 네 가지 tips. 자, tips란 단어 하나 알아놓읍시다. 자, 동의어로 뭐가 있나? Advice 있죠. 자, 그런데 tips는 셀 수 있어. 그런데 advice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그래서 뭐 advices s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알아놓읍시다. Get enough sleep. 뭐 해라? 충분한 잠을 자라. 그쵸? If you do, you can stay fully awake and concentrate better in class. 만약에 네가 그렇게 한다면, 뭘 한다면, 충분히 잠을 잔다면, 이 말을 대신해서 받는 do는 대동사예요. 자, 일반 동사를 이렇게 대신해서 복- 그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쓰는 거를 우리는 대신할 때, 대신할 때를 써서 대동사라고 한다. 자, if가 이렇게 맨 앞에 오면은 얘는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뜻이지. 만약 뭐뭐라면. 자, you can stay, you can stay 할 거야. 완전히 깨어 있고 그리고 뭐 할 수 있을 거야? 어, 집중할 수 있을 거야. 더 잘 어디에? 수업에 해서 지금 stay하고 concentrate가 and라는 등위 접속사로 병렬 상태라는 거 알아놓고, 자, awake는 지금 형용사죠. 음. 형식 구조 여기 앞에는 learn to say no. 자, 배워라. 뭐라고? 아니라고 말하는 걸 좀 배워. 자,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 되겠지. 자, learn 다음에는 준동사의 목적어 형태는 to 원형이 온다는 거, saying이 되면은 안 된다는 거 체크해 놓고요. Sometimes things will keep you from focusing on your studies, but you have to learn to say no to them to be a successful student. 자, 여기서 자, 접속사 but 한번 찾아보고, 자, 때때로 어떤 것들은, things는 어떤 것들은, 자, 주어가 되겠지. 자, will keep 할 거야. 너를 focusing 하는 것으로부터 방해할 거야. From focusing on 너의 공부하는 데 있어서 집중하는 것을 방해할 거야. 하지만 너는 have to learn 뭐 해야 되나? 배워야 한다. 뭐 하는 것을? say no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준동사의 형태 to say라는 거 알아놓고 learn, learn이라는 동사 때문에 자, to them 무엇들을? 어, 그것들을, things를 받죠. 자, to be a successful student. 자, 성공적인 학생이 되기 위해서 목적이겠지. 자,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될 표현. 자, keep A from ing 구조. 자, 밑에 한번 적어보자.
Keep A from ing. 자, 이 ing는 동명사의 형태를 얘기하는 거야. 동사가 동명사가 올 수도 있고 명사가 올 수도 있다. 자, 뜻은 A가 뭐 하는 것, ing 하는 것을 뭐 하다? 막다. 자, 그러면 keep이랑 같은 동의어 알아야 되겠지. Stop A from ing, prevent A from ing, prohibit A from ing, inhibit A from ing, 하나 더 deter A from ing. 알아놓을게. Next. 자, ask questions. 뭐 해라? 질문을 해라. 명령문의 형태. 자, Confucius once said, "The man who asks the question is a fool for a minute, but the man who does not ask is a fool for a life. For life." 자, 컨퓨셔스가 말하기를 the man, 어떤 사람은 뭐 하는 사람? 자, 질문하는 사람 명사고 명사 설명어 형태가 관계대명사 무슨 관대주격 주관대 관대주격으로 할게. 자, 주관대 관대주격의 형태가 나왔어. 자, 그 사람이 주어지. 자, 그 사람은 이다 어리석다. 얼마 동안? 잠시 동안 어리석을 거고. 하지만 자, the man who does not ask, 뭐 하지 않는 사람, 질문 안 하는 사람은 마찬가지 여기도 관대주격 that도 될 수 있다는 거 둘 다. 얘도. 자, 질문 안 하는 사람은 is a fool, 어리석을 거야. For life, 평생 동안. 됐지? 자, 그럼 컨퓨셔스 누굴까? 일반 상식으로 알아놓자. 자, 맨퓨셔스가 있어. 중국의 유명한 학자죠. 자, 맨퓨셔스는 M이니까 맹자. 컨퓨셔스는 그러면 얘는 공자. 공자 가라사대 요 말이야. 자, remain humble and open-minded. 자, remain은 뭐뭐한 상태로 두다라는 상태 동사야. 자, 이형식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보어 병렬. 어, 겸손하고 열린 마음의 상태로 놔둬라 이런 말이야. 자, when someone gives you advice, listen to it and follow it if it makes sense. 자, 뭐뭐 할 때 접속사 있고요. 자, 누군가가 gives 할 때 너에게 advice를 사형식이지. 너에게 충고를 뭐 해라, 들어라. 명령문 listen to it, 그것을. 그리고 따라라. 무엇을? 그것을. 만약 요거는 세모 한번 쳐보자. 그것이 make sense, 이치에 맞다면. 자, 그럼 그것 그것 그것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그렇지, 충고겠죠. 자, 아까 선생님이 충고는 센다 못 센다? 못 세니까는 여기는 인칭대명사 it으로 받아야 된다는 거. 음. 그럼 요 자리에 them이 되면 될까요? 어, 안 되겠지. 왜? advice는 셀 수 없어. 셀 수 없는 명사예요. 불가산 명사. 됨 안 됨. 자, show your true color. 당신의 어, 진짜 색깔을 보여줘. 이게 무슨 말이야? 그렇지. 어, 당신의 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라는 말이야. 자, 그러면은 다른 말로 하면은 어, be yourself. 음, 당신의 본 모습을 보여줘. When I started high school, I was caught up in popularity contest. 자, 접속사 when started high school, I was caught up with. 자, 내가 고등학교를 시작했을 때 I was caught up with 수동태 형태지, be p.p. 자, be caught up with 하면 사로잡히다. 어디에? 인기 대회에 사로잡혀 있었어. 그래서 얘가 어떻게 했을까? I often, often spend all my pocket money buying snacks for my classmates. 자, 이 구조 보입니까? Spend, 시간, 돈, ing 이 구조. 자, 밑에 한번 적어볼까? Spend, 시간이나 돈, ing. 자, ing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돈을 쓰다. 이 구조. 자, 그럼 이 ing가 to buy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준동사의 형태 알아놓고 여기는 동명사 자리예요. 그래서 명사도 그대로 올 수 있다는 거. 자, 그럼 해석은 나는 종종 썼다. 많은 내 용돈을 뭐 하는데? 사는데, 간식을 사는데 내 학급 친구들을 위해서. 자, pocket money 말 그대로 주머니에 있는 돈에서 용돈이야. 음. 동의어는 그렇지, allowance 정도는 알아놓을게요. Allowance, 용돈. 됐죠? 자, to make friends with the cool kids, I often acted as if I were the kind of person they wanted me to be. 자, 뭐가 되기 위해서? 음, 친구를 여기서 make friends 만들다야. 친구를 만들다. 어떤 멋진 애들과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멋진 애들을 친구를 만, 친구로 만들기 위해서. 목적이지.
나는 종종 행동했어. 뭐처럼? As if 하나 알아놓자. 자, as if 가정법이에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 해서 가정법. 동사가 와야 돼. 자, 과거니까 얘 가정법 과거겠지. 그치? 만약에 그럼 여기 had 피피가 오면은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겠지. 그치? 마치 그런 사람인 것처럼, 어떤 그들이 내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종종 행동했어. 그쵸? 요 뒤에 구조도 한번 보자. 자, want라는 동사가 있고 내가 되기를 바라는 이렇게 돼가지고 to be가 목적격 보어예요. 얘가 목적어고 그러면 want는 오형식에서 어, 나머지 일반 동사군이잖아. 그래서 이 자리는 to be가 됐다는 것까지 알아놓읍시다. 자, I was afraid to show my true self. 자, 나는 두려웠어. 뭐 하는 것이? 보여주는 것이. To show라는 구조 알아놓고요. 내 본 모습, 어, 내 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두려웠다. However, I did not uh, it did not take long to learn that all the effort was useless. 자, however 얘는 우리가 접속 부사라고 해요. 접속 부사. 하지만 시간이 걸리진 않았어. 뭐 하는데? 배우는데 뭐 이하를 내 모든 노력이 useless, 필요 없다는 거를 배우는 데는. 자, useless라는 거 여기에 useful 들어오면 될까요? 안 되죠. 반대말이죠. 자, 그러면 요 it은 뭐야? 그렇지, 가주어. to는 진주어 자리. 그럼 that은 접속사지. 자, 구조 보이나? When I was in a hospital for two weeks, not one of the kids I had tried to impress visited me. 자, 뭐 했을 때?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얼마 동안? 이 주 동안. 자, 아무도 그 아이들 중 아무도 had to try. 어, 어떤 아이들? 내가 인상을 주려고 했던 그 아이들 중에 아무도 아무도 걔들은 방문하지 않았어. 누구를? 나를. 해가지고 요 no one이 주어예요. 자, 그러면은 자, 내가 인상을 주려고 했던 그 아이들 요 구조잖아. 그러면 얘는 어 지금 여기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목관대 that이나 who가 생략된 구조야. 자, 그리고 try to는 뜻이 뭐지, 얘들아? 준동사 to 하고 try ing 한번 알아보자. 자, try to가 시험 삼아 해보다가 아니라 얘가 노력하다 또는 애쓰다. Try ing가 시험 삼아 해보다지.
자, 인상을 주려고 시험 삼아 해보는 게 아니라 인상을 주려고 시도했지. 그러니까 to라는 거 알아줘, 알아두고요. 이 자리에 impressing이 오면 된다, 안 된다? 어, 안 된다는 것까지. Alright? 자, to my surprise, the two quiet boys I had barely talked to came and cheered me up. 자, 놀랍게도, 놀랍게도라는 표현이야. 관형어구. 자, 두 명의 조용한 애들, 어떤 애들, 내가 거의 말도 안 해본 두 명의 조용한 소년들이 해가지고 이렇게 또 꾸미는 구조지. 그래서 여기에도 that이나 who, 목관대 생략절이에요. 자, 내가 거의 말도 안 해본 to 있다는 거 알아놓고 얘들이 뭐 했다, 왔다, 그리고 어, and 병렬 구조, cheered하고 came. 자, 그리고 응원해줬다, 나를. Cheer up. 자, cheer up이라는 단어 알아놓읍시다. 자, cheer이라는 동사에 이렇게 전치사가 붙은 걸 우리는 이어 동사라고 해. 그치? 자, 이어 동사일 때 이렇게 me처럼 대명사, 대명사가 오면은 그 위치는 요 사이입니다. 하지만 명사가 오잖아. 그러면 명사의 위치는 요 사이에도 올 수 있고 요 뒤에도 올 수 있다는 거 알아놓을게. 명사의 위치, 대명사의 위치. 명사는 세모로 표시합니다. 됐죠? 자, cheer up me라고 되면은 안 된다는 거. 까지 되나? 자, 아까 barely라는 단어. 자, 저번 시간에 했지. 무슨 부정어? 준부정어. 다섯 가지 부정어. 기억나나? 자, 뭐, 뭐가 있었어요? 음, seldom, 그치? Hardly, rarely, 여기 나오는 barely, scare, scarcely. 자, 알아놓읍시다. 부정이라는 말. 이거 글자 이상하다. 지우고 다시. 어, 됐지. 오케이, next. 자, I learned an important lesson. 나는 배웠습니다. 중요한 레슨. 여기에서 뜻은 교훈. 그리고 땡땡. 자, 그게 뭐냐면 설명해 주는 말이야. 뒤에 그거 교훈에 대해서 나올 거야. Pretending to be someone else does you no good. 자, 뭐 하는 거? 어, 인체하는 것은 안 좋다 이 말이야. 자, 주어, 동사, 동명사 주어, 그 다음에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이니까 does가 되겠지. 자, 누군가 다른 사람 인체하는 것이 좋지 않아요 해가지고 요 정도도 알아놓읍시다. 동사 does라는 거. 자, it is better to be yourself and show your true color. 자, it이 있고 자, 더 낫다. To be yourself. 너 스스로가 되는 게 더 낫고 and 보여주는 게 더 낫다. 너 자신의 컬러를 해가지고 it은 가주어. To는 진주어. 그치? Be yourself, show 해가지고 병렬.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next. 어, 끝이야? 자, 그래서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